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바칸수입니다. 자, 제가 굿섭에 또 이렇게 팔십구 레벨에 또 이제 딜셋 하면은 원뎀 육백칠, 원명 팔백십삼, 그 다음에 방셋 하면은 어, 방어가 구백삼십 방까지 나오는 요 캐릭터를 제가 또 부주를 잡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간히 이제 요걸로 굿섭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 오늘 새롭게 나온 심연 결전의 나루 여긴가요? 심연인가? 아닌데? 어디지? 아니잖아. 오늘 새롭게 나온 신수의 땅, 네, 신수의 땅 새롭게 나온 사냥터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치 세트 한번 껴볼게요. 자, 경치 세트 껴서, 자, 일단 한번 이제 이 새로 나온 신규 아레나 던전이죠. 신수의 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백호가 잠들어 있는 던전이라고 했죠. 바로 황금들녘부터 가볼게요. 자, 일단 제가 요정을 태어나서 처음 해봐가지고, 네, 일단 한번 그냥 가볍게 일단 해볼게요. 이게 키 세팅이랑 이런 걸 아마 이제 이 형님한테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와, 경험치 뭐야? 자, 일단 여기 지금 칠백만씩, 네, 요 백호가 묻혀있는 요 지역에서는 지금 경험치가 한 칠백만 정도. 근데 굿섭 기준으로 이게 많이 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칠백만 정도 나오고요. 백호 어디 있는지 한번 좀 볼까요? 백호, 아, 여기 있네요. 백호. 와, 백호 시체. 와, 멋있다. 야, 백호 시체 이렇게 있고, 우리 설등 형님 제가 부주를 맡기로 했습니다. 예, 부주를 맡기로 해서 굿섭 소식 전해드리거나 굿섭 쟁 보여드릴 때, 네, 그럴 때 제가 또 한 번씩 접속을 하기로 했고요. 여기는 일단 좀 몹이 되게 약한 것 같아요. 다음 이제 주작이 잠들어 있다는 붉은 숲으로 한번 가볼까요? 일단 경험치 셋을 껴도 지금 피가 달진 않고요. 지금 방금 제가 잘못 본 건가요? 경험치 오천육백만 먹은 것 같은데 제가 잘 제대로 본 건가요? 경험치 오천백만? 사천육백만씩 먹는 것 같은데 맞나요 이거? 굿섭은 지금 최고 사냥터가 도대체 경험치를 얼마나 주는 거죠? 굿섭 기준으로 최고 사냥터가 경험치 얼마나 주나요? 오천육백만씩 주는데 경험치를? 근데 몹도 되게 빨리, 빨리 잡는데? 와, 캐릭 미쳤다.
음. 자, 일단 요 붉은 숲 가는 길목에 있는 요 쇠둑이랑 요런 친구들은 오천육백만 정도 경험치를 주는데, 지금 요 설둥형님 캐릭터 기준으로는 피가 지금 경험치 세트로 템을 껴도 하나도 안 답니다. 하나도 안 달고, 네, 오천육백만 정도씩 먹고 있고요. 다음 지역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주작이 묻혀있다는 바로 그 붉은 숲인데요. 요 신비한 곡옥이 있으면은 요걸로 해서 막 몹을 소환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했었죠. 자, 여기 보면 지금 몹이 많은데 여기도 저기랑 똑같네. 여기가 아까 거기랑 똑같네요. 여기가 한 오천사백만, 오천만에서 한 오천구백만, 육천만 정도 지금 주네요. 이 형님 기준으로. 네. 경험치 셋만 껴도 충분히, 네, 경험치 셋만 껴도 뭐 사냥은 충분히 풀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피가 하나도 안 달고 있고요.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special attack, special attack도 있으시고, 그 다음에 세이프 체인지, 요게 그 요정 신화 스킬인가요 이게? 맞네요. 엔트로 바꾸는 것까지 신화, 신화 스킬까지 다 있으시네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야, 요정인데도 이 정도 스펙이니까 진짜 뭐 엄청나게 강력하네. 그래서 보시면 주작이 여기 잠들어 있다고 했는데 주작이 어디 잠들어 있냐? 일단 맵은 진짜 약간 동양풍 느낌으로 나와, 나왔는데 음 그래도 링더에 잘 어울리게 나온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네 주작. 네, 주작의 시체가 여기 있네요. 형님들 보이시나요? 네, 주작이 여기 이렇게 잠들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언데드 지역 한번 가볼게요. 요쪽 지금 요 언데드 지역이 이제 법사들 턴 사냥이 가능한 곳이라고 했거든요. 네, 턴 사냥이 가능한 곳이라고 했고, 자, 여기가 이제 언데드 지역인데, 어? 여기는 왜 근데 아까 꼰대 형이 저 뭐야 경험치 안 주는 애들이 있다 그러더니 왜 진짜 경험치를 안 주는 애들이 있지? 일단 여기 지금, 자, 일단 이어서 여기 안개사원 한번 보고 있는데요. 이거 못 없애나 이거? 이거 점령 가능 이거 못 없애? 여기도 똑같이 경험치는 오천오백만 정도씩 주네요. 경험치는 오천오백만 정도씩 주고, 자, 일단 안개사원 지역은 요 정도 느낌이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이제 천둥산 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천둥산은 올라가는 길이 또 하나로 돼 있네, 쭉 이렇게. 이번에 아레나 던전 그래도 되게 예쁘게 잘 나왔는데요? 이 정도면 되게 잘 만들지 않았냐? 어, 몬스터도 진짜 약간 무협지에 나오는 그런 애들 느낌이야. 어, 처음으로 피가 좀 깎이는 것 같아요. 어, 피 깎인다. 경치셋. 와, 야, 잠깐만. 경험치 방금 봤어요? 야, 경험치가 일억 사천만씩 들어오는 거 아니야? 맞아? 일억 사천만 맞아요? 맞지? 일억 사천만씩 지금 경험치 들어오고 있는 거지. 여기가 제일 센 사냥터인가 보네.
와, 미쳤네. 야, 피 말린다. 경치셋 하니까 피 말린다. 잠깐만. 방어셋. 와, 여긴 잡는 것도 한참 걸리네. 방어셋 하니까 일억 이천만. 경험치 차이가 경치셋이랑 한 이천만 정도 차이 나네요. 야, 근데 구백사십 방으로 지금 사냥을 하는데도 피가 말려요. 여긴 피가 좀 달아. 여기 천둥산이 그러니까 가장 빡센 사냥, 사냥터인가 보다. 새로 나온 데서 중, 중에서는. 구백사십 방이 피가 조금씩 다는 거 보니까, 그죠? 말 안 되는데. 위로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자, 구백 거의 사십 방인데 여기 한번 사냥 돌려볼게요. 경험치 일억 정도 주고. 와, 구백사십 방인데 피가 달아요. 피가 말려. 저 육 서버 갑니다. 자, 일단은 저기까지 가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안 가본데 마, 빠, 빨리 마저 가보고, 이제 그 다음에 신섭, 아, 신섭 계정 볼게요. 자, 여기 별자리 정원은 뭐 하는 데죠? 여기 뭐 하는 데지? 아, 약하다. 아까 거기가 그럼 제일 센 사냥터인가 보네. 자, 여기가 이제 현무가 잠들어 있다는 연꽃호수죠. 여기는 확실히 약하네요. 사백오십만 정도씩밖에 안 주네. 이 정도밖에 안 주고. 이야, 우리 형들 벌써 신섭 얘기하느라 지금 신났으니까 일단 여기 현무 모습까지만 보고 갈게요.
자, 여기는 확실히 경험치 한 구백만 정도 줍니다. 네, 여기는 지금 연꽃호수, 여기가 좀 폭젠인 것 같은데 구백만 전 정도씩 지금 경험치 주는 것 같고요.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지금 거의 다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오관문 저기 요 관문만 한번 가보고, 여기도 평상시에도 갈 수 있는 데인가? 아, 여, 여기는 이 수, 수문장 얘 문기를 잡아야지 갈 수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얘를 잡으면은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어, 뭐야, 누가 잡았다. 이 수문장 무두장군기를 잡아야지 문이 열리네요. 잡고 들어오니까 지금 경험치가 여기는 사천오백만 정도. 네, 사천오백만 정도 지금 되고, 수문장은 지금 이분이 센지, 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빨리 잡힙니다. 보니까 지금 생각보다 빨리 잡히고, 같이 지금 이분 잡으실 때 한번 같이 한번 안에 계속 들어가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몹이 세지는지 한번 봐볼게요. 여기는 경험치가 약 사천오백만 정도입니다. 사천오백만 정도고, 자, 복문사관 요 안쪽은 적혈이 있네요. 우와 씨! 와, 얘네 왜 이렇게 쓰냐? 와, 씨, 개센데? 자, 일단 저 안에 사냥하고 있는 거 보니까 저 안에는 좀 사냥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지금까지 제가 본 걸로는 요 천둥산 이 사냥터가 가장 좀 좋은 경험치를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신규 던전 신수의 땅 한번 살펴봤고요. 네, 신규 던전 굉장히 좀 깔쌈하고 예쁘게 나온 것 같은데 우리 형님들 또 구섭하신 형님들은 재밌게 노실 수 있을 것 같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